오디오 성경 공부 마더와이즈 지혜. 하나님, 나, 남편, 자녀, 세상과의 관계.
말씀으로
세우는 우선순위.
다섯 가지.
지혜 이과 첫 번째 우선순위, 하나님과의 관계 이. 사랑, 신뢰, 순종을 배우기. 다섯째 날, 주만 바라보기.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하반절에서 십칠 절 말씀.
주님, 제 눈을 들어 주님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저 혼자서는 이 전쟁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위해 대신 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방법대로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마더링 팁. 자녀의 삶에서 당신을 두렵게 하거나 속상하게 만드는 부분들을 먼저 메모지에 펜으로 적어보세요. 자녀들이 따돌림 당하는 것, 좋은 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것이나 좋은 배우자를 만나지 못하는 것, 또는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다 적었으면 하나님께 그 목록들을 하나하나 올려드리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이야기하듯 편지를 써보세요.